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이 다볼산에 오를 것을 혹 이 시스라에게 고하매 시스라가 모든 병거 곧 철병거 900승과 자기와 함께 있는 온 군사를 이방 하로셋에서부터 기손강으로 모은지라. 드보라가 바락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네 손에 붙이신 날이라. 여호와께서 너희 앞서 행하지 아니하시느냐. 이에 바락이 1만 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에서 내려가니 여호와께서 바락의 앞에서 시스라와 그 모든 병거와 그 온 군대를 칼날로 쳐서 패하게 하심에 시스라가 병거에서 내려 도보로 도망한지라. 바락이 그 병거들과 군대를 추적하여 이방 하로셋에 이르니 시스라의 온 군대가 다 칼에 엎드려졌고 남은 자가 없었더라. 드보라와 바락의 이제 전투 내용입니다. 근데 그 당시에 전부 다 하나님을 떠나서 이방인을 섬기고 있는 그때에 이스라엘 백성 중에 하나님 말씀을 믿고 순종하고 따르고 지키는 족속들이 있었던 거예요. 스불론과 납달리 족속인 거예요. 이들은 바락과 드보라와 함께 지금 다발산으로 모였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서 모였습니다. 모였다는 소리를 누가 듣냐면 시스라가 듣게 됩니다. 지금 바락이 드보라와 함께 10,000명이 모였다라는 소리를 듣자 이제 13절에 시스라가 모든 병거와 철병거 900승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군사를 이방 하로셋에서부터 기손강으로 모읍니다. 이 이방 하로셋은 지금 시스라가 거주하고 있는 그 본부예요. 본부. 하나님은 지금 바락을 통해서 10,000명을 게데스로 모이게 하셨습니다. 10,000명이 모였습니다. 그리고 시스라 군대를 하나님은 기손강으로 불러 모으셨습니다. 근데 지금 기손강은 지중해가 흐르는 강입니다. 이 강은 겨울 우기 때에 잠시 이렇게 물이 조금 있고 거의 메말라 있는 건조천입니다. 그리고 주위는 평지이기 때문에 시스라가 철병거를 배치하기에 적당한 곳입니다. 이제 이곳에 하나님이 시스라를 잔뜩 모읍니다. 시스라의 군사를 다 모았습니다. 강 옆에 엄청난 무기와 군사들입니다. 이 철병거 900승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홍해 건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해서 홍해를 건넜을 때 애굽 군대가 몇 명이 쫓아왔다고 그랬어요?
그때는 철병거가 아니라 마병이 쫓아왔어요. 600 마병이 쫓아왔는데도 200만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겁에 질려서 무서워했잖아요. 그때 철병거도 아니고 마병이 600승이었는데 지금은 철병거가 900승이에요. 그리고 이스라엘의 군대는 군대도 아니에요. 지금 10,000명이 모인 거예요. 상상을 초월하는 전쟁 앞에 지금 드보라와 바락과 만여 명이 모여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모이라고 하신 전쟁입니다. 벌벌 떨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하나님이 모여라 해서 모이기는 했지만 그야말로 죽으러 가는 거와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주위의 상황에 두려워하고 있을 겨를도 없이 14절 같이 보겠습니다. 드보라가 바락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네 손에 붙이신 날이라. 여호와께서 너의 앞서 행하지 아니하시냐. 이에 바락이 1만 명을 거느리고 다발산에서 내려갑니다. 이제 지금 누가 외치냐면 드보라가 누구에게 얘기하냐면 1만 명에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바락에게 뭐라 그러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일어나라. 그러면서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네 손에 붙이신 날이라. 여호와께서 너희 앞서 행하지 아니하시냐. 이 말이 어렵습니다. 이 말씀 믿고 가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시지 않겠냐, 그거거든요. 철병거예요. 자기는 군인도 아니에요. 10,000명이에요. 여자 선지자 말 듣고 왔어요. 왔는데 이 여자 선지자가 외치는 게 바락아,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내 손에 붙인 날이다. 그러면서 또 하나는 하나님께서 내 앞에서 행하시지 않겠냐, 이 얘기예요. 막 용기를 주고 힘을 주고 다 해도 힘든데 드보라가 바락에 한 말은 너가 이 말씀 붙잡고 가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겠냐, 그거예요. 그러면 가면 하나님께서 내 손에 그들을 붙이지 않겠냐? 잘해, 괜찮아, 힘내, 힘내. 이거는 다 할 수 있는데 드보라가 바락에게 요구하는 믿음 뭐냐면 그 안에 말씀이 뭐니? 그 안에 말씀을 붙잡아야 돼. 그 내용이에요. 가라라는 내용, 그 안에 말씀을 돌아보고 붙잡아야 돼요. 사실 여선지자는 그 시대에 아무도 인정 안 했잖아요. 바락만 믿었거든요. 그 여선지자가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근데 전쟁 앞에서 지금 믿음을 점검합니다.
여호와께서 네 앞서 행하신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승리케 할 거다. 네가 그 말 믿고 가면 너와 함께 한 거다. 바로 여호수아 10장 8절에서 11절입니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붙였으니 그들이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가 없으리라. 여호수아가 지금 화친 맺은 기브온 전투예요. 기브온이 지금 자기네 살려달라고 왔잖아요. 어쩔 수 없이 화친을 맺고 보니까 화친 맺은 강대국이 지금 여호수아와 전쟁이 붙은 상황이에요. 두려워 떨고 있는 여호수아에게 지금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뭐라 하냐면 그들을 뭐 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그들을 내가 내 손에 뭐 했다? 붙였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10절에 뭐라 하냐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에서 패하게 하실 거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11절에는 뭐라 하냐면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여 벧호돈의 비탈에서 내려갈 때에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큰 덩이 우박을 세계에 이르기까지 내리우심에 그들이 죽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서 죽은 자가 우박에 죽은 자보다 더 많다. 어떻게 승리했냐면은 우박에 떨어져가지고 우박에 죽은 자가 이스라엘 백성이 칼로 죽인 자보다 더 많다는 거예요. 여호수아를 승리케 하신 하나님이 지금 이들 앞에 함께 계신다는 것을 바락이 알게 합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14절에 너는 일어나라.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네 손에 오늘 붙였다. 여호수아 10장 말 기억하죠? 오늘 그들을 내 손에 붙였다. 그리고 뭐라고 얘기했냐면 여호와께서 내 앞서 행할 거다. 일어나서 가. 너 잘 될 거야. 너 힘내. 너 괜찮아. 이 감정적인 이것도 중요하지만 그 안에 깊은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셔. 여호수아가 승리하신 그 하나님 오늘 너를 붙잡고 계셔. 한 사람도 내 앞에서 너를 이길 자가 없게 하셔. 그건 하나님 내 앞서 행하실 거야. 이 말씀을 바락은 붙잡습니다. 바락아 일어나라. 오늘이 그날이다. 순간 바락은 드보라가 외친 이 하나님 말씀 앞에 아멘하고 그 말씀을 붙잡고 이제 10,000명을 이끌고 다발산에서 내려와 적들을 향하여 갑니다. 무엇이 그를 철병거를 대항하여 싸우게 했냐 하면 하나님 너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 너를 붙잡고 계시고 하나님은 내 앞서 행하신다는 언약의 말씀을 붙잡은 바락은 철병거에 대하여 두려운 마음이 사라지게 됩니다. 이제 바락은 하나님 말씀 붙잡고 산으로 내려갑니다. 근데 15절에 보니까 내려오자마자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여호와께서 바락 앞에서 시스라와 그 모든 병거와 그 온 군대를 칼날로 쳐서 패하게 이미 해 놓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15절에 보면 다볼산에서 내려오는데 여호와께서 바락 앞에서 이미 이들의 철병거를 다 없애버려 놓으시고 도망가게 만든 거예요. 다 도보로 걸어서 도망갔다는 거예요. 철병거 안에 있다가 내려와가지고 도망가기 바쁜 거예요. 우리 5장 같이 보겠습니다. 5장 21절 볼게요. 기손강은 그 무리를 표류시켰으니 이 기손강은 옛강이라. 내 영혼아 네가 힘 있는 자를 밟았도다. 이 말은 기손강이 갑자기 범람해버린 거예요. 900승이 있고 군대가 꽉 찼는데 바락에 내려가 보니까 강이 범람해버린 거예요. 메말라 있는 강이 범람해가지고 철병거를 덮치기 시작하는 거예요. 철병거 안에 준비하고 있던 자들이 철병거가 뭐가 중요해요? 빠져 죽게 생긴 거예요. 철병거를 버리고 다 병거 안에서 나와서 지금 도망가기 바쁜 거예요. 시스라는 뜻하지 않은 재난을 맞습니다. 평지에 있던 시스라의 모든 병거들도 물에 잠기고 말았습니다. 당대 최고의 하솔의 자랑거리였는데 이제는 그 철병거 믿고 의지하다가는 다 죽게 생겼습니다. 군사들은 겁에 질려 허겁지겁 도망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쉽게 무너질 줄은 아무도 전혀 누구도 예상치 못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셨습니다. 병기 하나 없는 10,000명이 철병거 900승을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서 있는 그들의 마음을 보고 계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 지금 저와 여러분이 보게 되는 줄 믿습니다. 참 놀라운 하나님이십니다. 16절 보겠습니다. 바락의 그 병거들과 군대를 추격하여 이방 하로셋에 이르니 시스라의 온 군대가 다 칼에 엎드러졌고 남은 자가 하나도 없었더라. 그리고 도망가는 그 병거와 군대들을 계속 추적해서 다 멸해버렸 그런 바락과 드보라의 전쟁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렇게 바락과 드보라와 이름이 없는 만여 명의 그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을 통하여 다음 세대를 통하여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언약을 반드시 이루시겠다고 하신 내용이 사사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 하시냐면, 가나안에 가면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끝없이 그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고 예배하고 경외하고 섬기고 예배하고 그 하나님을 사랑해라. 지금 내가 믿고 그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 말씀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믿습니다. 그분이 이미 우리 안에 주인으로 왕으로 와 계신 줄 믿습니다. 이제는 다시 오실 예수를 붙잡고 하루하루 말씀을 세워가고 지켜가는 저와 여러분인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I can see your heart a billion different ways.